기도하겠습니다. 좋으신 아버지 감사드립니다. 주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. 주님, 그 원수들을 다 이기시고 저희들의 죄짐을 다 지시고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살아나신 이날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기 원합니다. 주님, 저희들이 세상의 원수를 늘 이겨나가는 그런 주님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고 주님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죽음과 사망의 권세들이 우리를 누를지라도 주님의 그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저희들이 온 마음 다해 주님을 경배하기 원합니다. 주님께서 이 시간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오셨고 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의 모든 죄짐과 저희들의 모든 것을 주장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이 예배가 주님께 감사드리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 감사를 통하여서 주님 더욱더 기리게 하여 주시옵소서. 자리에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께 경배케 하여 주시옵소서. 말씀을 증거하실 담임 목사님을 축복하시고 그가 선포하는 말씀에 하나님의 음성 실어 주셨고 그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삶이 변하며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바라건대 이 시간에 틈타는 악한 것들은 제하시고 오직 아버지 성령과 사랑이 운행하는 귀한 예배 될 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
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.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와 함께 길을 다스리시네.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.
지키네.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봉하네. 예수 내 주. 아멘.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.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와 함께 길을 다스리시네. 사셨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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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셨네. 예수 다시 사셨네. 거기 못 가두네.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. 아멘. 예수 내 주. 원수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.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와 함께 길을 다스리시네. 사셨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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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셨네. 예수 다시 사셨네. 사셨네, 사셨네. 예수 다시 사셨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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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셨네. 예수 다시 사셨네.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, 받으소서, 받으소서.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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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으소서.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주님, 받으소서, 받으소서, 받으소서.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, 받으소서, 받으소서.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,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. 아멘. 홀로 찬양 받으소서. 모든 이름 위에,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, 온 땅과 하늘이 다 찬양해. 주님을 높이기 원합니다. 살아계신 겸손하게, 겸손하게 우리 무릎 꿇고 주 이름 앞에 영광 돌리세. 모두 절하세 독생자 예수. 아멘. 주님께, 주님께 찬양 드리리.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. 주님 받으소서, 받으소서, 받으소서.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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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으소서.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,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, 날 위하여 고백하기 원합니다. 오셨네, 오늘 이 자리에 와 계십니다. 주님 내 모든 죄 용서하시고, 용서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믿기 원합니다. 살아계신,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, 걱정 근심 아멘 전혀 없네. 사랑해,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. 아멘.
주 안에서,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의 사랑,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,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. 아멘. 살아계신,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. 사랑해, 사랑의 주는 갈 길 인도하리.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 고백합니다. 그 언젠가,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, 주를 위해 싸우리라. 아멘. 싸우리라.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. 살아계신, 살아계신 주, 살아계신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. 사랑의 주님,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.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. 살아계신 주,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. 사랑의 주님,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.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. 살아계신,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, 나의 참된 소망 그 주님을 증거하기 원합니다. 걱정 근심, 걱정 근심 전혀 없습니다. 주님 전혀 없네. 사랑의 주님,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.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.
아멘. 내 구주 예수님, 주 같은 분은 없네. 내 평생에 찬양하리 놀라운 주의 사랑. 위로자 되시며 아멘. 위로자 되시며 피난처 되신 주님, 나의 영혼, 나의 영혼 온 맘 다해, 온 맘 다해 주를 경배하네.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찬양합니다. 온 땅이여 아멘. 온 땅이여 주님께 외쳐라. 능력과 위엄의 왕 되신 주, 산과 바다 소리쳐 주의 이름을 높이리. 주의 하늘 기뻐 노래하며 영원히 주님을 사랑하리라. 신실하신 주의 약속 나 받았네. 온 땅이여 주님께 외쳐라. 능력과 위엄의 왕 되신 주, 산과 바다 소리쳐 주의 이름, 그 주님을 높이기 원합니다. 높이리. 우리를 위해 행하신 주의 행한 일, 주의 행한 일 기뻐 노래하며 영원히 주님을 사랑하리라. 신실하신 주의 약속 나 받았네. 주의 행한 일, 주의 행한 일 기뻐 노래하며 영원히 주님을 사랑하리라. 신실하신 주의 약속 나 받았네. 온 땅이여, 온 땅이여, 온 땅이여 주님께 외쳐라. 능력과 위엄의 왕 되신 주, 산과 바다 소리쳐 주의 이름을 높이 주의 하늘 기뻐 노래하며 영원히 주님을 사랑하리라. 신실하신 주의 약속 나 받았네.
주님께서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 죽으셨습니다. 날 위해 죽으셨습니다. 그 죽음을 우리는 늘 알면서도 그 주님의 뜻대로 행하지 못할 때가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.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오늘 이 자리에 부활하신 주님을 오늘만이 아니라 내 평생 살아가면서 그 일을 기억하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따라가게 해달라 기도하시고, 말씀을 증거하실 담임 목사님 위해 기도하시고, 온 땅이 진정으로 주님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과 그 모든 것이 기억되는 것이 홀리데이가 아니라 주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으로 기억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기도하시고, 이 예배를 통하여서 진정으로 하나님 이 자리에 오셔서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짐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해 주시는 그런 주님께 우리의 모든 문제 다 해결해 달라 기도하시고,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들이 바뀌고 주님 존전으로 더욱더 나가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에 주여 삼창하고 합심으로 기도합니다. 주여, 주여, 주여. 주님 살아서 이 자리에 다시 오신 주님, 주 하나님 그 독생자 예수를 이 시간에 선포하고 진정으로 그 살아계신 주님을 높여드리기 원합니다. 주님, 주 행한 일 저희들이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저희들이 알지 못했습니다. 어리석어서 알지 못했습니다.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일을 하셨는지 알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죽음으로 저희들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을 늘 증거하고 온 세상 사람들에게 전파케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영원히 주님만을 사랑하고 주님만을 경배케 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살아계신 주님을, 나의 참 소망 되신 주님을 진정으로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내 모든 삶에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그 모든 말씀으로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 이름 앞에 모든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고 오직 주님 한 분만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세상의 원수를 다 이기시고 그 무덤에서 살아나신 주님, 저희들의 생활에 찾아와 주셔서 저희들이 할 수 없는 일들을 주님께서 허락하시고 저희들이 할 수 없는 일들을 주님께서 다 열어주시옵소서. 주님, 오늘 말씀을 인도하실 담임 목사님을 축복하시고 그가 선포하는 말씀 위에 하나님의 음성 실어주시옵고 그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변화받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이 시간에 저희들이 예배를 드립니다. 주님, 이 예배가 저희들의 닫힌 마음이 아니라 열린 마음으로 주님께 드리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저희들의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혹 아픈 자가 있습니까? 아픔을 치료하여 주시옵고 마음이 상한 자가 있습니까? 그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그러므로 이 예배에서 뛰고 이 예배에서 하나님을 경배케 하여 주시옵소서. 사랑의 주님, 내 갈 길 인도하시는 주님, 내 모든 삶이 기쁨 되시는 주님, 그 주님께 이제 예배드리기 원하오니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고 이 시간에 모든 걸 다 맡기고 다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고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
내가 전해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가 어떤 내게도 보이셨느니라. 하나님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다가 살아나심으로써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증명하여 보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이 시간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며 예배드릴 때 그분의 부활이 확실히 더욱더 믿어지게 하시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자 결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이 시간 이 예배를 받으시고 기뻐 받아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